안녕하세요. 오늘 왜 이렇게 추워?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니, 세아 언니가 놀자고 해가지고 왔는데 언니 여기 맞지?
<laughs> 내가 잘못했어. <laughs>
저 야방도 마지막으로 할 겸 언니가 커, 언니는 커플이거든요.
데이트.
언니는 남자친구가 있어서 약간 데이트 코스로 그냥 그런데 가자고 했거든요.
아, 날씨가 데이트 클럽.
언니 문화생활 많이 했어? 원래 그런 거야, 커플은?
어,
요즘 커플들은 좀 그래?
어, 그렇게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데이트하기 좋아.
네. 네.
나는 연애하면 그냥 집에 있을래.
<laughs> 근데 저는 또 개인적으로 어, 릴카님이 프랑스에서 태어나시잖아요. 편하게 편하게 이런 거 좀 구경시켜주려고 왔는데 근데 오늘 날씨가 너무 춥네.
언니는 세아 언니라고
네, 여러분 저번에 김치찜, 김치찜, 기억 김치찌개를 분재한 김치찜.
김치찜 에서
<laughs>
네, 돼지고기 김치찜이죠? 맞습니다.
지금 전시회를 보러 갈 건데 저기
우와! 나 이런데 진짜 오랜만에 언니.
데이트.
가야 그 가야야?
음.
대가야 가야 본성? 국립중앙박물관. 근데 장우사는 안 된대. 이런데 여러분은 데이트 이런 데로 와요? 저는 데이트를 해, 해, 마지막으로 했을 때 어딜 갔지? 아주 중요한
인사해주세요.
네, 어, 안녕하세요.
인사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해설해 주실 분입니다.
네.
네.
항공
설명해 주시는 거예요?
어, 네, 네.
아,
파사석탑이라는 가야 건국 신화에 나오는 유물 중에 하나인데요. 이제 가야가 이제 만들어진 배경이 남해안에 이제 아홉 개의 마을을 다스리는 아홉 명의 총, 총장이 구지봉에 올라가서 이제 구지가를 불러요.
네.
자신들을 다스릴 왕을 내려달라고. 그래서 하늘에서 붉은색 상자가 내려와서 그 상자 안에는 여섯 개의 알이 있었는데요. 그 알이 하나씩 깨지면서 이제 여섯 개의 가야를 다스리게 되는데 그 중에 첫 번째 알이 깨진 게 바로 여러분이 잘 아시는 김수로
아, 여섯 개. 아,
아,
그 왕이 첫 번째로 태어났습니다.
아는 거 있어? <laughs>
그래서 이제 그 김수로왕이 사십팔 년에 이제 부인을 맞이하게 되는데, 아, 네, 맞습니다.
아, 그 아유 어쩌?
그, 네, 아유타국에서 내려온
아, 맞아, 맞아, 맞아.
뭐야, 뭐야.
호황 맞습니다.
너 왜 알아?
그 되게 이쁘게 생겼었어.
네, 인도에서 이제 남해 쪽으로 오시면서 배에다가 이제 중심을 잡기 위해 돌을 싣고 오는데 그 돌이 바로 이 파사석탑입니다. 어, 뭔가 여행을 항해를 하는데 뭔가 되게 안녕을 기원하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로 사용을 해서 옛날 사람들은 돌, 네, 외곽을 깨서 항해를 할 때 가지고 다녔다고도 해요.
이뻐.
부적으로 쓰이기 위해서.
아, 부적.
어, 그릇.
그래서 도기에서는 가야가 정말 독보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도기 문화가 굉장히 발달했어요. 이제 육각형으로 되어 있는데요.
어우, 은돔벨레다, 은돔벨레.
이 육각형이 이쪽 위쪽 보시면 길다란 줄이 보이시나요? 용의 형상이나 뱀의 형상을 나타내서 만든 건데 이거는 네, 네 이거는 대가야의 도기의 특징입니다.
맞아요?
그래서 옆에 보시면은 동물 모양 도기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 아직도 약간 논쟁이 있는데 노루냐 사슴이냐로 약간 분쟁이 갈리고 있고.
두 가지로도 안 보이는.
네.
어, 이거 뿔!
네.
그거 같아요. 그 술 마시는 그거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런 뿔술자는 북방계 민족의 아무래도 대표적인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요. 막 바이킹 막 이런 느낌인데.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세요.
어. 하여튼 여러분, 은, 많은 은돔벨레가 있었습니다. 혹시 토트넘 아세요?
어, 아니요.
제가 은돔벨레 도자기라고 부르거든요. 비싸고 잘 깨져가지고. 어, 진짜 그때 가야 사람 해골인 거예요?
네. 어, 북방계, 남방계 이렇게 유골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왠지 남방계 북방계.
어, 맞습니다.
오, 찍었는데 왜 그렇죠?
네.
네.
북방계인 이유가 북방계는 아무래도 많이 춥잖아요.
네네.
네.
네.
그래서 찬 공기를 들이쉴 때 굉장히 많은 공기를 들이쉬면은 막 띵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콧구멍이 굉장히 작습니다. 이제 가야가 자신들이 하늘에서 내려왔다는 주장을 많이 했어요.
아, 되게 오만하네요.
그래서 그들이 자신이 하늘, 하늘에서 내려왔다는 증거를 이제 말하기 위해 했던 행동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어떤 것 중 하나가 송곳니를 뺐습니다.
왜요?
발치. 아무래도 짐승들이 사냥을 할 때 송곳니를 많이 쓰잖아요.
네.
어, 아무래도 뭔가 네, 맞습니다.
자기들은 짐승이 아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 없어요, 진짜.
가야는 총 신라, 백제, 어, 외 일본과 굉장히 많은 교류를 했는데요. 보시면은 이게 일본의 이제 전통적인 토기예요. 근데 김해가 뜻을 풀이해 보면 이제 쇠금자에 바다 해자를 써서 철이 굉장히 많은 많은 나라다.
네.
일본이 그때 철이 굉장히 귀하고 그런 철의 재련 기술이 없었기 때문에 가야로 많이 건너와서 이제 그런 재련 기술을 얻기 위해 도기를 굉장히 많이 바쳤다고 해요.
네. 네. 그냥 준 게 아니군요.
네, 맞습니다. 예.
철 기술 대가 치고.
아, 네.
아니, 이거 달고나 같이 생겼어.
다, 나 그, 나 그 얘기하려고 했거든.
달고나.
달고나로 만든.
이제 보시면은 이제 이쪽 신라의 검이 나와 있는데요. 이 새 모양으로 나 있는 고리 보이시나요?
네.
네.
네, 저게 바로 신라 검의 대표적인 특징입니다. 네.
아, 자크 같아요, 여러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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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크가 이렇게 딱 팔 벌리고 있는 느낌.
어, 일렬로 쭉 되어 있는 거는 이제 가야를 나타내는 도기고요. 그 다음에 저렇게 신라는 옷으로 갈려 있습니다.
네.
문양이 말이
음, 도슨트님은 어디 도기를 제일 좋아하시죠?
저는 김해 김씨랑 금관가야를 좀 좋아합니다.
아, 아, 되게 지- 지연 왕.
네, 네 맞습니다.
음.
바로 여기에 있는 금관이 이제 리움 박물관에서 가져온 금관입니다.
아, 너무 예쁘다.
안 보이는데 약간 옥 달려 있고 이런 거 좋지.
아, 진짜? 어. 음.
그다음에 저 무덤 가볼까요? 총 서른두 개의 무덤이 있었고요.
네.
처음에 발견했을 때는 서른다섯 개의 이제 시체가 묻혀 있었다고 해요.
시체, 아우. 아, 죄송해요.
이쪽 가운데는 이제 왕의 무덤이고요.
네.
그 다음에 양 옆쪽으로 이제 대표적인 역할을 한 무덤이 있는데, 아, 요즘 말로 하면 이제 코디네이터.
네네. 네.
왕의 의상을 관리하던 거예요.
근데 왜 도자기가 이렇게 많아요?
어, 우리나라도 제사 문화가 많이 이제 들어와요.
아, 네네네.
그래서 사후세계를 인정하게 되면서 이제 사후세계 가서라도 이제 많이 밥을 많이 먹어라.
어, 다들,
이런 굶지 마라는 의미로 다 문화 다 그래요.
아, 굉장히 코디네이터를 되게 잘해줬네요.
어, 네, 맞습니다.
음식을 진짜, 음, 어.
네. 이쪽을 보시면 이쪽은 이제 무사, 보디가드죠. 그리고 이 도기에는 닭이 들어있었다고요?
닭이요?
네.
치킨? 아, 그럼 인정이지.
네. 네.
<laughs> 잠시만요.
네.
근데 왕이 죽었는데 이분들이 다 죽길 기다렸다가 같이 묻은 거예요?
네네. 어, 그건 아니고요.
순장.
맞습니다. 순장 문화가, 네.
아, 왕이 죽으면 그 이제 기사랑 보디가드랑 스타일리스트랑 다 같이 죽이는 거예요?
네. 그 당시 사람들이 이제 사후세계를 믿고 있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심지어 지원자들도 있었다고 해요.
오케이, 좋아요. 여러분 드디어 밝아졌어요. 약간 누구 닮은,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어, 이건 장군이에요?
네, 맞습니다.
약간 알로하 닮았는데?
이제 또 우리나라의 국보 중에 하나인데요.
술잔.
네, 맞습니다.
어, 술잔 너무 예쁘다. 근데 술이 많이 안 들어가겠네. 원샷, 약간 샷잔인 거예요?
투샷 아닐까요? 두 개 있습니다.
아, 투샷.
네, 이런 상형 토기들은 보시면 굉장히 모양이 잘 보존이 돼 있잖아요. 그때 당시에 기마병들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확실히 알 수 있는.
옷, 옷이나 이런 거?
어떻게 얼굴 잘생겼어? 잘생겼어?
아, 못생겼어.
네네, 맞습니다.
아니, 아니, 아예 없어, 얼굴이.
그 다음 이 칼은 이제 우리나라에서 지금 발견된 칼 중에 가장 긴 칼입니다.
언니 옆에 혹시 서보시?
내 키랑 비슷해.
<laughs> 언니보다 그래도 좀 짧아. 언니가 더 길어.
고마워.
<laughs>
예전 가야는 이제 화폐가 없어서요. 이런 철을 이제 규격화 시켜가지고 화폐로 많이 거래를 했어요.
네. 아, 잠시만. 돈이 너무 큰 거 아니에요?
네.
이거 들고 샤넬백 사려면 이거 한, 한 짐 들고 가야겠네.
아, 이게 다 화폐인데 얘가 제일 비싼 거고 얘가 제일 싼 거예요.
네, 아무래도 그렇죠.
<clears throat> 여러분 다들 삼성페이에 감사합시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거는 이제
어, 어, 이거 약간 광어? 장어 같...
말의 등에 실린 갑옷입니다.
광어.
아무래도 이때 당시에도 이제 철을 굉장히 이제 철기를 처음 가져온 이제 부족이다 보니까 굉장히 이제 거래를 많이 했기 때문에 영수증 같이 써야 됐잖아요.
영수증 버려주세요.
아, 영수증 버렸어.
<laughs> 영수증은 버려주세요.
아, 어? 시체예요? 무덤같이 생기지 않았어? 같이 노잣돈인 것 같은데 아까 그거 아까 만 원짜리 오만 원짜리 하나도 안 넣어줬네.
어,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너무한다.
얼마야? 이게 거울이에요?
이게 청동 거울인데 가슴에 있는 두 개는 중국 거예요. 그 당시에는 이제 중국이 굉장히 명품, 네, 네네, 이미지.
아, 아 그때는 좀 이미지가
그 외의 것들은 이제 일본에서 만든 걸로 추측이 되고 있어요.
일본은 그때 이미지가 어땠어요?
정말 저도 안 가지는 그런 수준이었어요. 왜냐하면
여긴 오만 원짜리 많이 들어있는 이분은 아까보다 훨씬
맞습니다. 저쪽에 보시면은 이제 도기들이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이것도 밥이에요?
맞습니다.
와, 거의 한 일, 일 년은 먹겠다.
이제 이때부터는 솔직히 가야 하면은 가야금이 가장 대표적이잖아요.
네. 가- 가야금이 가야금이에요?
어, 네, 맞습니다.
아,
음.
오!
오.
네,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 전시는 이제 마무리가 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약간 일부러 약간 너무 무거워질까봐 허, 허튼 질문을 많이 했는데 여러분 양해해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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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어.
어, 아, 고맙습니다. 어, 질문 좀 그랬던 거 이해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저 팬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저도 구독자라서 네.
아, 정말요?
아, 아, 진짜.
아, 그래서 선물 주시는 거예요?
아, 영근이 아, 어, 가방.
아니요, 저 다른.
오, 예.
예쁜데.
였어요.
그 약간 금관 장식? 금관 장식. 예쁘다.
어, 내가 봤을 때는 아까 봤지?
응.
커플도 많고.
내 눈엔 안 보였는데?
보기 싫었던 거 아니야, 나는.
언니 그래서 안 보여. 언니 남자친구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뭐 있어도 마냥 좋은 건 아니에요. 이게 없는 게 나을 때도 있어요. 아, 난 너무 행복했다.
<coughs> 마지막 데이트가 어쩌다 보니까 되게 교육적인 게 됐는데 오늘 봐주셔서 감사해요.
여러분, 내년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우리 릴카 많이 사랑해주세요.
바이바이.
바이.